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제출한 과제물에 대해서 살펴보고 중간 점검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교재 보면 일단은 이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flying buttress가 있고, 이게 이제 여기서 위에서 이 아치가 이렇게 있죠. 위에서 내려오는 하중을 이 flying buttress, 여기 flying buttress가 되죠. 여기서 하중을 받아서 요 밑에 있는 그 기둥과 같은 구조물에 연결해서 하중을 하부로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일단은 여러분들이 제출한 과제물을 좀 보도록 합니다. 뭐 과제물이 뭐 아르누보와 아방가르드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자 이런 것도 나갔고, 그 다음에 예술 공예운동, 그 밖에 뭐 오더라든가 오베리스크 이런 과제물이 나갔죠. 또 이번에는 이제 아방가르드와 아르누보에 대한 이 과제물은 지금 현재 한 명만 제출이 되어 있는데 먼저 보도록 합니다. 일단 목차는 아르누보, 아방가르드 비교 분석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아르누보는 이제 프랑스어로 새로운 미술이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아르누보에 대해서, 그리고 아방가르드는 아직 이제 수업에서 많이 얘기를 안 한 상황인데, 이제 아르누보는 이미 동영상에서 얘기를 했죠. 그래서 새로운 미술이라는 의미를 가진 프랑스어다 이런 얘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뭐 학습을 이렇게 찾아서 여러분들 학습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아방가르드, 이제 아방가르드는 이제 뭐 첫 시간부터 우리가 이제 쭉 살펴봤던 역사적 배경을 보면 이제 세계대전 중이죠. 그래서 유럽에 뭐 독일이 이제 전쟁을 일으켜서 유럽에 이렇게 점령을 하면서 프랑스도 마찬가지 이제 그 전쟁에 휘말리게 되는데, 이때 이제 아방가르드라는 말은 이제 척후병이라는 뜻이죠. 전쟁 용어죠.
척후병. 좀 전방에, 최전방에 나가서 적의 상태, 동태를 살피는 그런 병사를 말하는 거죠. 프랑스어로 되어져 있고, 이제 예술에 있어서도 이 척후병이라는, 즉 최전방에 나가서 새로운 예술의 장을 여는 그런 이제 의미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온 것처럼 실험적이고 급진적이죠. 이건 좀 못한 것 같은데, 그리고 비전통적인, 전통적인 과거의 그런 예술에서 벗어나서 그 새로운 실험적이고 혁신적인 그런 이제 예술을 추구하는 그런 이제 기류의 예술 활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는 특히 문화적 영역에서 규범이나 현상의 경계를 허물고자 하는 운동. 자, 아방가르드는 모더니즘의 특징으로서 포스트 모더니즘과 구분점으로 여겨진다. 급진적 사회개혁을 촉진하기도 했다. 그래서 지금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이제 2차 세계대전 전쟁의 최전방에 나가 있는 그런 병사의 역할을 하는 그런 예술 활동, 혁신적이고 급진적인 그런 활동이 된다. 그래서 이제 아르누보와 아방가르드를 이제 조금 전에 우리가 이제 새로운 예술, 그리고 새로운 미술, 그리고 이제 그 최첨단, 최첨단은 아니죠. 이제 최전방, 새로운 실험적인, 혁신적인, 개혁적인 그런 예술, 그런 차원에서 이제 조금 약간 뉘앙스는 다르죠. 그래서 아르누보에 있어서의 그 예술과 아방가르드의 예술에 있어서의 미묘한 그런 차이는 있는 거죠. 물론 공통점도 있게 되겠죠. 그래서 둘 다 이제 새로움과 혁신을 추구하는 그런 이제 공통점도 있지만, 여기 나온 것처럼 이제 아르누보는 이제 고전주의적 그런 미술 방법에서 탈피해서 그런 새로운 미술을 이제 추구하는, 예술을 추구하는 그런 스탠다드가 되겠고, 아방가르드는 구시대의 예술과 사회를 거부하고 단절하는 측면이 있다.
그런 차이점이 이제 있는 거죠. 약간 미묘한 차이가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아르누보는 새로운 방법으로 해답을 과거가 아닌 자연에서 찾아왔지만 아방가르드는 기존의 정형미, 서사를 부정하는 것으로서 시작됐고, 아방가르드의 미술, 패션 디자인 이런 것들은 이제 혁신적이고 실험적으로 했기 때문에 약간 기괴하고 그런 것들이 나타나는 거죠. 그런 차이가 있다. 여기까지인가요? 이게 이 아르누보와 아방가르드의 이제 그 동영상에서도 소개를 했듯이 아르누보의 그 건축적인 또는 여러 가지 가구라든가 미술, 건축, 조각, 건축 이러한 내용들을 조금 찾아서 아르누보의 그때 당시에 이러한 가구, 미술, 조각, 건축물 이런 것들을 한두 개씩 찾아서 소개를 하고, 그다음에 아방가르드에 해당되는 가구, 미술, 조각, 건축 등 이런 것들을 또 그림으로 이렇게 한두 개 찾아서 소개를 한 다음에 비교 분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제출된 이 학생도 조금 더 금방 얘기한 것처럼 아르누보의 조각, 미술, 건축, 가구 이런 것들을 좀 한두 개 찾고, 아방가르드에 해당되는 것도 한두 개 찾아서 여기에 조금 더 추가해서 다시 제출합니다. 보완해서 다시 제출하는데 지금 5장인데 한 15장 되도록 다시 제출을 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아직 제출 안 한 사람들은 지금 얘기한 것처럼 이 비교 분석하기 전에 아방가르드와 아르누보의 작품, 대표적인 작품들이 있죠. 아르누보는 이제 동영상에서 소개를 했어요. 그런 것들을 조금 여러분들 학습하는 게 필요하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가구라든가 조각, 그림, 그 다음에 건축물 이런 것들을 한두 개씩 소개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건축물이다 그러면 누구 건축물이고 어느 시대 연도 이런 것들을 좀 적어야 되겠죠. 그리고 이 참고문헌도 빠져 있어요. 참고문헌, 참고했던 그 책이라든가 그 다음에 인터넷 사이트, 블로그 이런 것들을 추가합니다. 보완합니다. 반드시 지금 얘기한 것들을 보완해서 다시 제출합니다. 두 번째, 이것도 이제 아르누보와 아방가르드에 대한 걸 찾아서 비교 분석한 것 같은데 보도록 합니다. 목차는 유래, 특징, 건축물, 예술가. 예, 그렇죠. 이렇게 아르누보에 대한 그 건축물이라든가 특징, 그리고 예술가, 이런 것들을 이제 찾아서 제시를 해야 되죠. 그래서 아르누보의 유래는 어떻다. 이건 이제 수업 시간에 이미 동영상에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고 확인만 하도록 합니다. 특징 마찬가지 이렇게 되어 있죠. 전통적으로 그런 것으로부터 이탈, 새로운 어떤 미술을 이제 그런 활동을 하는 특징이 있고, 그래픽 디자인이나 건축에서의 곡선적인 형태를 다용한 작품을 이제 발표했다. 이렇게 좀 스터디를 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표적인 건축물이 이렇게 좀 소개되어 있는데, 찾긴 찾았는데 좀 미흡하죠. 이 건축물에 대해서 간단 뭐 어떤 건축물인지, 건축물 이름, 그 다음에 누가 건축했는지, 건축가가 누군지, 뭐 가구면 가구의 뭐 의자면 의자, 또 이 가구 의자를 디자인한 사람이 누군지 이 정도는 이렇게 소개를 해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보완을 합니다. 건축물의 어떤 건축물이고 이런 건축물의 개요를 적어줍니다. 이게 옆에 두 장으로 이렇게 나눠서 적어줍니다. 그 다음에 아르누보 양식의 예술가, 그래서 대표적인 건축물의 그 건축가들은 안토니오 가우디를 소개를 했네요. 빅토르 오르타는 지금 이렇게 이것도 조금 보완을 해서 제출을 하면 좋겠네요. 마무리, 조금 자, 아방가르드에 대한 부분은 조금 빠져 있죠 지금. 이것도 지금 아르누보는 지금 좀 준비를 했는데 요 건축물에 대한 또는 가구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추가하고 그 다음에 아방가르드에 대한 부분이 지금 빠져 있어요. 그래서 요 순서대로 아방가르드에 대해서도 이렇게 몇 장 만듭니다. 그러면 한 15장은 나와야죠. 15장이 돼야 설명이 학습이 됐다라고 볼 수 있으니까 또 좀 보완을 해서 다시 제출합니다. 그 다음에 예술 공예운동이죠. 목차는 이렇게 돼 있고, 존 러스킨, 윌리엄 모리스, 레드하우스. 동영상에서 좀 소개했던 부분인데, 학습이 제대로 됐는지 확인만 하도록 합니다. 예술 공예운동이 어떤 의미인지 이렇게 학습이 된 것 같고, 존 러스킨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조사가 돼야 되죠. 이렇게. 그다음에 윌리엄 모리스 마찬가지 어떤 사람이었고, 학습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게 왜 이럽니까? 레드하우스 마찬가지. 조금 뭔가 이상이 있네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 예술 공예운동 이란 뭐냐, 주요 인물, 작품 사례. 그렇죠? 예술 공예운동이란 뭐냐, 이렇게 나름대로 동영상을 통해서 학습하고 또 여러분들이 그 자료를 찾아서 학습을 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작품들이 지금 이렇게 좀 밑에 나와 있는데, 예술 공예운동 전개 과정, 예, 늘 얘기했죠. 그래서 이런 전개 과정이 있었다. 이렇게 한 번씩 천천히 이렇게 보도록 합니다. 물론 동영상에서 이미 이 얘기를 한 부분도 있는데 쭉 이렇게 봐서 이해를 하고 다시 한번 학습을 해둡니다. 주요 인물, 마찬가지 존 러스킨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와야죠. 존 러스킨, 그 다음에 작품, 이렇게 그 학습을 한 과제물을 이렇게 해야 되죠. 그죠? 좀 이렇게 안 된 사람은 보완을 해서 다시 제출합니다. 그 다음에 윌리엄 모리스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고 이렇게 학습이 된 것 같고, 그 다음에 작품이 있죠. 윌리엄 모리스 작품 이렇게 잘 설명을 하고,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이렇게 뭔지, 어떤 것을 의미하는 건지 설명하고, 일단 윌리엄 모리스 작품이라는 건 이제 알고 있는 거죠, 지금. 마찬가지 레드하우스 내부라든가 외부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최소한 15장이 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조금 특징이라든가 이런 게 좀 이렇게 그 전개 과정에 흡수가 되어져 있는데, 조금 더 하면 15장은 충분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정도 수준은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 된 사람은 조금 더 다시 보완을 해서 다시 제출을 합니다. 마찬가지 예술공예운동 어떤 거다. 예. 예술공예운동의 내용, 그래서 한번 찾아서 학습을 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사례, 누구 작품? 윌리엄 모리스 작품 어떤 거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 작품 이름하고 작가, 레드하우스 마찬가지로 이렇게 소개를 해줘. 이렇게 가구 또는 다른 어떤 공예품에 대해서 소개를 해줘야 되겠죠. 색감 굉장히 예술 공예운동의 대표적인 식물의 넝쿨을 지금 잘 묘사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식물이나 동물, 또 좀 그 이름을 써주면 더 좋겠네요. 그죠? 어떤 거 다른 거 또 마찬가지. 칼라도 좀 이렇게 아주 칼라가 화려하면서도 정갈하고 다감하죠. 예. 여기까지인가요? 나름대로 소개는 하고 학습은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여기까지 여러분들 제출한 거 지금 그 카페에 제출, 그 밖에도 지금 뭐 이렇게 그냥 댓글로 이렇게 공예예술운동이란 뭐다, 배경은 어떻다, 어떤 사람이 있다, 뭐 이렇게 해서 댓글로만 이렇게 쭉 글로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뭐 이렇게만 해서 학습을 한 것을 댓글로 이렇게 남겨놨는데 이렇게만 하면 조금 부족하죠. 그죠? 다른 사람이 했던 거에 비하면 좀 많이 부족하고, 지금 다른 사람도 했던 부분도 조금 보완을 해야 되는 사람들도 있죠. 이런 것들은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좀 보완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부분도 마찬가지죠. 한 부분이 빠져 있죠. 아방가르드에 대한 것은 지금 언급이 없죠. 그래서 아방가르드를 조금 더 추가해서 보완을 해서 각각 아까 다시 제출을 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중간고사인데, 중간고사는 이제 지금 얘기한 거, 물론 이제 그 밖에 뭐 오더라 주범이라든가 오베리스크 그런 과제물도 아직 안 봤는데, 요건 이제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하고, 지금 얘기했던 부분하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지금 얘기해서 보완해서, 그리고 아직 제출 안 한 사람은 지금 보완을 한 것처럼 그 과제물을 제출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더 있죠. 뭐냐면 그 르네상스하고 바로크에 대해서 조사를 해서 학습합니다. 그래서 그걸 마찬가지 지금처럼 아르누보와 아방가르드를 우리가 과제물을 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과제물을 해서 제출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중간고사가 되겠어요. 이해되죠? 그래서 중간고사는 과제물 조금 전에 있던 어디 있습니까? 과제물인 그리고 요 세 가지가 이제 중간고사로 과제물로 대체가 될 거예요. 그래서 조금 이미 제출한 사람은 조금 보완하고 아직 제출 안 된 사람은 보완 내용을 오늘 얘기를 했으니까 그걸 참고해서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간고사는 이제 사실 비대면이기 때문에 다른 방법이 좀 없어요. 그래서 시험을 보면 뭐 좋은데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리포트를 충실히 해서 제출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중간고사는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고, 이제 요건 중간고사니까 다음 주까지 가능하면 제출하면 좋겠어요. 다음 주 초까지. 자, 이렇게 해서 중간고사하고 요번 시간을 마치도록 합니다. 수고했어요.